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계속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오늘 12절에서 15절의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아멘. 지난주 수요일의 말씀에 이어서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에게 징계를 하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고난을 허락하시고 그 고난을 통해서 연단하시며 우리를 쓰시려고 합니다. 그러나 징계를 받을 당시에는 정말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그 후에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고 11절의 말씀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조금 경고성이 짙은 내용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은혜스럽고 달콤한 말씀도 있지만 정신이 바짝 드는 경고의 말씀도 있습니다. 우리 수요 예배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오늘의 말씀이 믿음으로 잘 받아들여져서 영적으로는 은혜가 넘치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제목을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라 라고 붙였는데 오늘 핵심 구절인 15절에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라.
이 말씀의 의미는 아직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자에게 속히 은혜를 받을 수 있게 하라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은혜에 이르지 못할까요? 여기서 은혜에 이르지 못한다는 원어는 히스테리오라는 단어를 썼는데 영어로 번역하자면은 fall short, 그러니까 미처 다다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은혜를 성취하지 못한 거죠. 은혜에 이르지 못한 거죠. 그렇다면 은혜에 이르기까지 내가 가야 한다는 뜻인가요? 네, 맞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모두에게 공평하게 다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내가 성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머니가 자기 자녀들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차려놓았습니다. 얘들아, 이제 그만 놀고 들어와서 밥 먹어라. 아이들을 부릅니다. 아이들은 놀이터에서 놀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집에 들어와서 어머니가 차려놓으신 그 밥상 앞에 다 앉았어요. 그리고 그 음식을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물론 아주 어릴 때에는 숟가락도 제대로 사용을 못할 때에는 엄마가 밥을 떠먹여 주는 경우도 있죠. 그래도 입을 벌려서 씹어 삼키는 것은 어린 아이들도 자신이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엄마가 해주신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처럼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적인 음식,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영적으로 받아 먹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을까? 성경은 미리 경고하는 것입니다. 왜 은혜에 이르지 못할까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의 밥상이 있습니다. 그럼 그곳에 나와서 그 밥상을 내가 먹어야 하는데 일단 안 나옵니다. 마치 노는데 정신이 팔려서 엄마가 불러도 집에 안 들어오는 아이들처럼 말입니다. 세상의 즐거움 때문에 주님께 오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마치 그와 같은 모습이죠. 또는 억지로 밥상까지 나와 앉아 있기는 하는데 밥을 먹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저는 어릴 적에 어머니가 주는 음식 중에 파나 마늘, 양파 이런 것을 안 먹으려고 입을 꼭 다물고 막 머리를 저어가면서 버티고 저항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분명히 나에게 유익한 몸에 좋은 것이라서 먹으라고 하는데 나는 싫다고 안 먹는 거죠. 영적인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까지는 나와서 앉아는 있는데 입은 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익한 은혜를 주시려고 하는데 입을 꼭 다물고 안 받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은혜는 받으면 받을수록 좋은 것이고 은혜를 받을수록 우리에게 유익한 놀라운 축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항상 입을 크게 벌리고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를 많이 받으시고 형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므로 12절의 말씀에 보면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라고 표현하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표현하시겠습니까? 저는 금세 떠오르는 한 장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치열한 전투와 같은 장면이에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영적 전투입니다. 계속해서 나를 향해 날아오는 사단의 불화살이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래서 긴장을 늦출 수가 없어요. 간혹 긴장을 늦추고 지내다 보면 금세 뭔가 일이 터지는 것을 깨닫습니다. 아, 내가 방심했구나. 즉시 깨닫고 또 기도하며 깨어있기 위해 힘씁니다. 그러다 보면 하루가 때로는 긴장의 연속인 경우가 있어요. 피곤하고 지친 자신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잠자리에 눕기만 하면 머리가 벽에 닿기 무섭게 그냥 골아 떨어지죠. 그러나 새날이 밝아오면 주님께서 주신 새 힘으로 잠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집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의 능력이요, 오늘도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을 하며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피곤한 손, 연약한 무릎이 항상 우리에게는 있지만 그러한 연약함 위에 새 힘을 주시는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13절을 보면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이렇게 쭉 곧아져야 합니다. 그 길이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십자가의 길로 똑바로 나가야 합니다. 그 길이 세상으로 왔다 갔다 뱅뱅 도는 그러한 길이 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때로는 그렇게 곧은 길을 가야 하는데 우리의 발이 피곤하고 우리가 다리를 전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우리의 삶이 그렇게 뒤뚱뒤뚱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는 그 길을 주님이 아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모든 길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연단이 있어요. 우리 각자는 다 가는 길이 다릅니다. 물론 우리는 주님을 향해 그 목표를 향해 가고 있지만 모든 사람들은 각자 개인적인 자기의 길이 있는 거예요. 자기의 십자가의 길이 있는 것입니다. 서로 서로와 다 다릅니다. 그래서 각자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연단을 받으면서 자신의 가는 길을 지나고 나면 우리는 모두 정금같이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내 다리가 저는 것처럼 뒤뚱거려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나를 일으켜 주시고 주님께서 내 길을 곧게 만들어 주셔서 주님이 나를 고쳐주시고 나를 새롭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그 길로, 비록 그 길이 좁은 길이요 그 길이 힘든 길이지만 나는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길을 갈 때마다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주님이 나를 고쳐주시는 역사입니다. 주님이 나를 고쳐주시는 이 치유의 역사, 그것을 우리는 경험해 보아야 합니다. 때로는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고쳐주시는데 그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를 안 믿거나 그러한 치유의 역사를 우습게 여기는 그러한 사람도 보았습니다. 여러분, 절대 그런 성도가 되지 마십시오. 치유하는 집회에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모습을 비판하거나 저건 거짓말이다, 쇼다 하면서 성령의 역사를 모욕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간혹 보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치신다는 것을 신뢰하지 않고 믿지도 않고 그저 옛날 이야기라는 그러한 소설처럼 생각하는 그러한 성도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 동일하신 것처럼 과거에 초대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치유하셨던 그러한 놀라운 역사들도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 그러한 놀라운 치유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가 20대 청년 때 제 몸에 있는 어떠한 작은 종양이었지만 저는 기도를 통해서 그 종양이 깨끗이 나음을 받은 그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물론 의사를 찾아갈 수도 있었고 다른 방법으로 고침을 받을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저는 목사님이 계신데 목사님께 기도를, 그 문제를 얘기했고 목사님이 저에게 손을 얹고 기도해 주셨을 때 정말 감쪽같이 그 모든 종양이 사라져버리고 우리 하나님이 나를 치유해 주셨다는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그때는 저는 그냥 평신도 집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치유해 주신 경험이 있기 때문에 나는 그 경험을 가지고 주위에 아픈 사람이 있으면 나는 그들에게 손을 얹고 기도했고, 그리고 나중에 주의 종이 돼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를 증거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치유를 받는 그러한 경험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증거할 수 있었습니다. 무릎이 아파서 수술해야 될 자가 기도를 통해서 무릎이 완쾌되고 수술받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축복이 있었고, 또 정말 간과 또 이 심장에 문제가 있던 성도가 정말 이 긴급하게 이 911으로 달려가서 병원에 입원해야 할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해서 그러한 집사님을 고쳐주신 그러한 역사도 있었고, 또 영적으로 이렇게 악한 영에 눌려서 우울증과 또는 이 불면증, 아주 큰 고통 중에 있는 그러한 성도가 있었는데 그런 성도들도 깨끗하게 치유받고 하나님의 이 평강과 은혜를, 자유함을 경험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이 치유의 역사를 일일이 말하자면 정말 끝도 한도 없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들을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치유의 광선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모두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14절을 보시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조금 겁나는 말씀 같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라. 거룩함을 따르라.
아무리 나쁜 일이 생겨도 우리는 원수지간이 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원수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큰 상처를 주고 나를 정말 모함하고 억울하게 했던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용서하고 그들을 품어줘야 합니다. 화평해야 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는다면, 만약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떤 사람과 인간관계에서 묶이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관계도 묶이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너희가 땅에서 묶이면 하늘에서도 묶일 것이요, 땅에서 풀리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우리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모든 인간관계, 가깝게는 부부, 나의 가장 옆에 있는 이웃이죠. 그리고 가족들, 부모와 자녀들, 모든 식구들, 형제들, 그리고 친구와 모든 외부의 이웃들, 이 모든 인간관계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보내주신 축복의 기회라는 것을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우연히 살다 보니까 가족이 생기고, 어떻게 우연히 살다 보니까 친구가 생기고, 어떻게 우연히 살다 보니까 내가 사는 동네에 이웃이 한두 명씩 생긴 것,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복주시기 위해서 내 주위의 모든 환경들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뮤리에타에, 이 테메큘라에, 이 레이크 엘시노, 이 지역, 메니피 지역, 이 모든 지역에 사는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나를 이 땅에 심어주시고 그리고 주위의 모든 환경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부터 믿어야 하나님의 복이 나에게 예비되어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이게 믿어지지 않고 내가 어떻게 하다 보니 이렇게 흘러 흘러 이 지역까지 오게 됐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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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는 생각으로 살고 있다면 하나님의 복과는 상관없이 그저 나는 나대로 살고 나는 내가 선택해서 내가 심은 대로 내가 거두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나대로 살고, 만약에 힘든 일이 생기면 하나님께 도움 좀 청하고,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이 문제 좀 해결해 달라고 도움 좀 청하고, 마치 하나님을 무슨 해결사처럼 내 삶에서 써먹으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 있다면 그것은 사실 신앙인이 아닙니다. 신앙인이란 하나님이 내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셔서 이곳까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내 주위의 모든 환경을 다 조성해 주셔서 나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오늘을 살고 있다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을 누리라는 말은 내 주위에 하나님이 세워주신 모든 사람들을 내가 정말 주님 대하듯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비록 잘못됐고 나쁘다 할지라도 주님이 그 사람을 나에게 붙여주셨으니 나는 주님을 보며 그 사람에게 대하리라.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어찌 사람들과 원수가 되고 또 사람들과 관계가 막히고 어떻게 그렇게 살겠습니까? 절대 그러지 않지요. 아무리 부족한 사람, 아무리 모자른 사람을 봐도 그 사람을 위하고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섬겨줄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웃과 원수가 되면 하나님과도 딱 막혀버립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 영적 세계의 원리입니다. 이웃은 미워하거나 또 용서하지 못하고 있다면 만약에 내가 예배를 드려도 그 예배는 하나님께 드려지지 않습니다. 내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건 완전히 모순입니다. 그렇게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의 예배는 하나님께서 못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14절의 말씀을 결코 쉽게 넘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여기서 모든 사람은 말 그대로 모든 사람입니다. 특히 가족들, 혹시 가족들 간에 문제가 생겨서 화평함이 없는 상황이 된 그러한 사람이 있다면 즉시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회개하시고 그 가족들과 화평함을 이루고 용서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또 용서를 빌어야 될 부분이 있으면 내가 용서를 빌고 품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함을 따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없으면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무서운 말씀 아닌가요? 만약에 이렇게 모든 사람들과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경우에는 우리 주님의 영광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이웃들 용서하고 화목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아래 사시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라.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는 바로 지금 12, 13, 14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러한 풍성한 은혜들이 다 있는데 스스로 그 은혜에 참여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 고침받지 않겠다. 나 내 힘으로 해보겠다. 피곤하고 연약한 모든 부분 내가 내 힘으로 일어나 보겠다. 그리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지 않겠다. 용서하지 않겠다. 그렇게 자기 자신의 마음을 자기가 그냥 스스로 꼭 묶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혹시 그러한 상황이 과거에 있었다면 이 말씀을 붙들고 마음을 한번 싹 바꿔먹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니야, 주님도 나 같은 사람을 용서하셨는데 내가 뭐라고 그 사람을 용서 못해. 하나님의 은혜로 그 사람을 용서합니다. 그렇게만 하시면 돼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고침받기를 원합니다. 그렇게만 하시면 돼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새 힘을 얻기 원합니다. 그렇게만 하시면 돼요. 그 간절한 마음만 진실로 가지고 주님을 바라본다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는 축복의 주인공이 될 줄을 믿습니다. 또 15절에 보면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라 하셨어요. 쓴뿌리가 뭡니까? 쓴뿌리는 내 마음에 미움과 상처가 오래오래 남아서 내 마음 안에 이 더러운, 이 나쁜 이 뿌리가 생긴 거예요. 상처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쓴뿌리로 말미암아 어떠한 결과가 생기냐면 자기 자신의 성격이 바뀝니다. 신경질적이 되고요.
매사가 부정적이 되고요. 다른 사람을 보면 판단하게 되고 의심하게 되고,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자기 자신에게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의가 더 막 나타나는 경우는 사실 이러한 부정적인 것을 가리려고 하는 반대편의 모습이기도 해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의가 있습니까? 내가 뭐 그렇게 내놓을 게 있습니까? 우리는 다 죄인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고, 우리의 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쓴뿌리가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학대하고요, 또 정말 남을 판단하고 남을 정말 이렇게 못되게 하고, 이런 것들이 그 쓴뿌리로 말미암아 나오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부모가 그런 경우에는 자녀들이 그 쓴뿌리대로 그대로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게 치유가 안 되면, 회복이 안 되면 또 그 자녀들에게 그대로 그 성격이, 성품이 이어져 내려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을 땐 과거에 받은 상처, 과거에 있었던 나쁜 경험들 다 주님 안에서 고침받고 다 주님 안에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회복되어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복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는 이 쓴뿌리를 그저 그대로 품고서 매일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도 은혜에 이르지 못했을 때는 여전히 자신이 갖고 있는 그 쓴뿌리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참 어리석은 거 아닌가요? 우리가 예수님만 만나면 그 은혜를 받기만 하면 모든 것이 다 회복되는데 참 어리석게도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자녀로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많은 축복이 있는데 그걸 다 놓치고 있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우리는 오늘도 이 말씀을 꼭 붙들고 오늘도 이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도록 단 한 사람도 놓치지 말고 다 은혜에 이르는 그러한 주님의 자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나에게 이러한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잘못되고 해결돼야 할 부분이 있다면 우리 주님 앞에 내놓으시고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 이 부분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께 내놓고 맡기고 주님을 의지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당신이 베푸신 그 크신 은혜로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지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당신의 생명까지도 십자가에서 피 흘려 당신의 생명까지도 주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지 못할 게 과연 뭐가 있겠어요? 오늘도 주님은 무엇이든지 우리에게 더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향해 입을 크게 벌리십시오. 그리고 내 삶 속에서 잘못되었던 모든 것들을 다 주님께 드리십시오. 주님, 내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 주님께 드립니다. 내가 미워했던 아무개가 있습니다. 이 문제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내가 고침받아야 할 나의 흔들리는 내 육체의 질병이 있습니다. 이거 주님께 드립니다. 피곤하고 연약한 나의 이 모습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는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은혜에 이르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손 내밀어 우리를 붙잡아 당신의 거룩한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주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시여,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진정으로 경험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 중에 쓴뿌리가 있고 고침받아야 할 것이 있고 또 해결돼야 할 인간관계의 문제가 있다면 이 부분을 주의 은혜로 해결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